네, 토탈소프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네, 토탈소프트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토탈소프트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토탈소프트 앞으로의 주가 방향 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이제 먼저 이 토탈소프트 주가 방향 이제 일봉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봉 차트상에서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살아났었다가 이렇게 조정과 횡보를 거치면서 거래량이 거의 사라졌어요. 그 말인즉 이 거래량 안에서 들어왔었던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 매집을 하고 있는, 아직은 나가지 않은 상황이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이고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저는 준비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 이제 곧 상승으로의 전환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세력 화살표가 최근에만 두 번 연속적으로 이렇게 거의 떠줬는데 저는 여기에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시그널을 이제 읽었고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같이 받쳐주는 날 빵하고 더 큰 상승으로의 전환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봉도 한번 보시면 중기적 흐름이 어떻게 변하는지 좀 더 보이시는데요. 역시 이번에 위 꼬리가 길게 달리는 매수세가 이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봉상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고점도 살짝 높아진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평선까지, 중기 이평선까지도 지금 밀집이 돼 있는 상황이어서 에너지가 많이 응축이 돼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흐름이 이제 가속화되면서 다시 한번 이 상승으로의 전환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중기 상승세까지 얼마 남지 않은 이 상승세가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월봉 흐름을 봤을 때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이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 사업적인 것도 함께 보셔야 됩니다. 중장기적인 것을 보실 때는 이제 사업적인 것도 함께 보셔야 되는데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운과 항만 그리고 물류 소프트웨어라는 이제 산업의 어떤 특성과 함께 해외 수주 모멘텀이 최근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요, 여기에서 이 최고가였던 15,000원, 이제 14,490원이죠, 정확히는. 요거를 가뿐히 뛰어넘을 수 있을 만한 이 지금 이슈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 최고가를 뛰어넘어서는 사실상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더 큰 상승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토탈소프트 어떤 재료가 있길래 이 15,000원을 뛰어넘을 수 있는 종목일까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해운 관련한 숨은 재료가 있는 상황이고요.
해운 관련한 이 숨은 세력 이슈, 이거를 이용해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흐름이 유지가 되는 건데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 올릴 때 우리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현재 8,000원대인 종목인데 저는 쭉쭉쭉 상승을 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15,000원 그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세력 이슈 덕분인데요. 그러면 이건 어떤 건지 궁금하실 거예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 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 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한 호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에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이 화살표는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빵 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 한번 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 하고 터지면서 이날 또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 뜬 날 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으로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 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IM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이 자리가 정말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뒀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츠로시스 오늘 좀 잘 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츠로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 좀 떠줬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츠로시스 조만간 빵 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한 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츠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츠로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상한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트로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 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 만한 이 비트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트로시스처럼 터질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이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 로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유진 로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익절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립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이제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5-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 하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토탈소프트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 번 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건데요. 이제 앞서 이제 차트적인 것들 좀 보셨습니다. 이제 이 토탈소프트가 이제 한번 올라탈 수 있는 저는 시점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 이 최근에는 또 토탈소프트가 이제 사업적인 것을 제가 조금 말씀드리자면 25억 7천만 원 계약 공시가 최근에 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또 대규모 계약 공시가 이제 하반기에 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향후 실적과 더불어서 이 매출 추정 쪽에서 강한 좀 무게감을 실어줄 수 있을 것으로 좀 보고 있고, 이러한 계약들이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막 크다라고 볼 수는 없어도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차트 흐름이랑 같이 갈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승 가능성에 대한 무게가 다시 한번 조금 보강되는 이슈들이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토탈소프트, 제가 숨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해운 항만 관련해서 이제 숨은 재료가 있는 상황인데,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15,000원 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토탈소프트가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네, 현재 이 토탈소프트 이제 세력이요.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이 해운 관련한 재료로 다시 한번 들어올릴 것이다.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 그럼 몰빵해야 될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절대 저는 그거 비추. 저는 여러분들 분할 매수 전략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분할 매수 하셔야 돼요. 분할 매수 하실 때 목표가와 익절가 그리고 손절가까지도 모든 것들을 다 구비하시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손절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긴다라는 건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손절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고요. 이 모든 것들을 다 구비하고 전략하에 들어가시는 것과 아닌 것과의 차이는 마음가짐도 다르고요. 직접 여러분들 실전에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감정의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이런 모든 것들을 구비해 두시고 들어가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이 분할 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토탈소프트 여러분들에게 분할 매수 타점 함께 짚어드릴 거고요.
이 토탈소프트는 기업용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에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해운 관련한 재료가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를 토대로 지금 이제 이 국내외 이 주 고객들과 함께 펀더멘탈이 계속 장기적으로 좀 상승을 하고 있는 시점이고 정책 관련한 이슈까지 엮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토탈소프트를 여러분들이 제일 어떻게 보면은 저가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뉴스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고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돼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리는데요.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안다면 좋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예측할 때 제 세력 화살표와 세력선 함께 활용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세력 이슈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토탈소프트만의 지금 개별적인 이 세력 이슈, 이 숨은 재료에 대해서 제가 알아봤고요. 세력들의 의도와 목적을 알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자금 규모가 지금 상당히 크다라는 것과 개별적인 숨은 재료다. 요걸 이용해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 토탈소프트의 주가를 들어올릴 거예요. 우리는 이 두 번째 상승에서 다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저는 최소 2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2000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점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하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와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토탈소프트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8,800원대 곧 간다라고 보고 있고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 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15,000원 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요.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무료로 전달 도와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